요거는 찌를 이벤트 가격으로 드리는데 찌 탑이 하나씩 더 추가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찌 하나에 탑 하나가 이벤트로 나간다고 사장님이 말씀하시네요. 아, 봄 찌 구매하시는 분들은 좀 유리하겠다. 예, 톱이 두 개씩이에요. 톱을 원래 찌 하나에 이게 톱이 하나인데.
자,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낚시방송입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이 저수지는 봄에요, 3월 달에 들어오면은 그나마 큰 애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이 저수지는 일단 외정시대, 일제시대 때 여기 현지인들이 진짜 머리에 흙을 이고 등에 지고 이 제방을 축조를 한 저수지입니다. 그래서 역사가 일정기 시대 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고생을 많이 하면서 축조가 됐던 이 저수지라고 90세 되시는 어르신한테 그 얘기를 쭉 들은 이 저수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또 1월 달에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 저수지를 소개하는 이유는 이제 2월부터는 우리 좋은방송 낚시방송은 얼음낚시 관련 영상은 업로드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2월에 가장 사고가 많이 나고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해동이 밑에서 얼음이 빙질이 녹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사고가 났죠. 충남 쪽에서요. 그래가지고 한 분이 안타깝게 사망사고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저희 좋은방송 낚시방송은 얼음낚시 관련 영상은 절대적으로 업로드가 안 되고요. 이제 봄을 맞이하는 시즌에 맞춰서 봄에 물낚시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포인트를 찾기 위해서 지금 풀이 완전히 없는 상태에서 이 포인트 캐스팅 장소를 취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희 방송을 보시고 나서 참고를 삼아서 오시면은 봄에 들어와도 풀이 많이 무성해 있더라도 여러분들은 좋은 캐스팅 장소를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이 항상 좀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편에 서서 편리하게 캐스팅 장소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작년에 여기에서 지금 이 카메라가 이거 나갔다가 들어가는 요 부분에서 오자가 나왔습니다. 두 마리가요. 작년 봄에요. 그리고 요쪽 요 뒤에 이쪽은 완전히 요 카메라가 들어가는 자리, 요 자리는 푸들밭으로 완전히 형성이 돼 있어 가지고 봄에는 엄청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해드린 게 바로 요 자리인데요. 요 자리는 아주 푸들이 요 앞에까지 형성이 돼 있어 가지고 저희가 작년 5월 달에 4월 달에 여기서 바늘 여러 번 터트린 그 캐스팅 장소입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방 낚시방송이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곳에 이용을 하시려면은 일단은 쓰레기 부분 참 정말 잘 지키셔야 돼요. 여기 쓰레기 환경 지킴이라는 분이 지역 주민이 한 분이 다니시는데 그분한테 쓰레기 버리다가 이렇게 적발이 되시면은 정말 안 좋은 소리 듣습니다. 아주 기분이 상할 정도로 엄청난 안 좋은 말씀을 들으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저희 방송 보신 분들은 이쪽에 와서 캐스팅 하시는데 항상 쓰레기 봉투 이쪽 지역 거 하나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아니면 집에서 하나 들고 나오면 돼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담아가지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오늘 좋은방 낚시방송이 이쪽에서 바로 위치 공유 해드리겠지만은 좋은방 낚시방송이 경기권에서 오늘 봄 시즌에 캐스팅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저수지 하나를 또 소개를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요거는 찌를 이벤트 가격으로 드리는데 찌 탑이 하나씩 더 추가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찌 하나에 탑 하나가 이벤트로 나간다고 사장님이 말씀하시고, 아, 봄 찌 구매하시는 분들은 좀 유리하겠다. 톱이 두 개씩이에요. 톱을 원래 찌 하나에 톱이 하나인데.
말풀인데요. 얼음은 많이 두꺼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말풀이 아주 엄청납니다. 얼음을 한번 깨볼까요? 얼음을 한번 깨보겠습니다. 오, 얼음. 오, 얼음. 오, 수심도 깊어요. 오, 수심이 여기니까 70 나오네요. 예. 얼음 두께가 꽤 두꺼운 것 같아요. 얼음 두께가 얼마나 나오냐 한번 볼게요. 얼음 두께가 12cm. 얼음 두께가 12cm 나오는데요. 수심은 여기 수심이 70 나오네요. 여기는. 얼음 두께 한 12cm 나오고, 여기 가까운 데는 수심이 70 정도 나와요. 조금 더 들어가면은 좀 깊어질 것 같아요. 오늘 좋은방 낚시방송이 이쪽에 얼음 빙질을 지금 보러 왔는데, 얼음 빙질도 그렇고, 봄에 이제 이쪽 포인트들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봄 포인트도 확인하고, 물낚시 때 포인트도 확인하고 그래서 왔는데, 얼음이 꽤 두껍네요. 좋은방 낚시방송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을 또 이쪽에서 제가 또 확인을 했습니다. 예, 예, 오래간만이야. 어디 가는 거야? 한 바퀴 돌 수 있어? 저까지. 예, 조심해. 미끄러지지 말고. 예. 자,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낚시방송입니다. 이쪽 상류 쪽에도 저희가 지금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쪽에는 아주 수심이 아주 바로 요 가에 여기는 한 70 정도 나와요. 70. 제가 확인해 보니까. 그리고 얼음은 지금 한 12cm 정도 얼어 있는데, 요 부분에서 요 카메라가 이렇게 가는 요 부분에서는 얼음 낚시가 가능하고요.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방 낚시 방송이 자 1월 마지막 주 얼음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왔는데, 이쪽 상류 쪽 이쪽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또 대물이 있는 곳이라서, 그리고 축조단지가 100년이 넘는 저수지다 보니까 오늘 좋은방 낚시 방송이 또 이쪽에 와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취재를 한 결과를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립니다. 좋은방 낚시방송 경기권에서 편안하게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하루 낚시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좋은방 낚시방송 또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 영상 준비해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쪽에 얼음 낚시가 가능하긴 해요. 그냥 가쪽은 수심이 70에서 90까지 나오고 있는데 101m 가까이 나와요. 근데 이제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면 위험하니까 한가운데는 지금 얼음이 녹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쪽으로도 이렇게 녹고 있죠. 이쪽 오른쪽으로도 녹고 있어요. 그래서 가에는 이제 빙질이 12cm 이상 나오고 있는데, 오늘 좋은방 낚시방송 이쪽을 저희가 봄에 너무 좋은 추억이 있어 가지고 한번 들어봤습니다. 봄에 저희가 요 바로 요 앞에서 지금 카메라 지나가고 있는 요 넓은 요 공간 앞에서 저희가 바늘도 몇 번 터뜨리고요. 그리고 고기 끄집어 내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여러 차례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좋은방 낚시방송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쪽을 또 이렇게 안내를 하게 됐습니다. 좋은방 낚시방송 오늘 영상 또 이렇게 소개를 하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많은 시청 바라고요. 일단 얼음 낚시가 끝판입니다. 더 이상 얼음 낚시에 관심을 너무 많이 갖고 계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쪽에 와서 답사를 해보는데 아직은 이쪽 제방 쪽은 얼음 낚시하기가 좀 불편하고요. 상류 쪽은 수심이 1m 이내권이니까 얼음 낚시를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방 낚시방송 오늘 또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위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찌를 이벤트 가격으로 드리는데 찌 탑이 하나씩 더 추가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찌 하나에 탑 하나가 이벤트로 나간다고 사장님이 말씀하시네. 아, 봄 찌 구매하시는 분들은 좀 유리하겠다. 예, 톱이 두 개씩이에요. 야. 톱을 원래 찌 하나에 톱이 하나인데.